안녕하세요, 방팀장입니다. 오늘 나온 현장은 용인시 처인구 고림동에 위치한 현장이고요. 총 3개 동 24세대 현장입니다. 지금 실제 사이즈 실평수가 34평이나 되기 때문에 상당히 큰 사이즈로 나온 현장이고요. 제가 지금 방 3개, 화장실 2개 구조 전실부터 한번 안내해 드리겠습니다. 그럼 한번 가보시죠. 자, 이제 전실부터 안내해 드리겠습니다. 전실 바닥에는 포세린 타일로 이렇게 깔끔하게 마감해 놨고요. 전실 사이즈가 상당히 좋습니다. 좌측에는 키 큰 신발 4개, 신발장 시공해 놨고요. 바닥에 띄움 시공 시공해 놨습니다. 정면에 보시면 이제 삼면동 슬라이드 중문과 좌측에 일괄 수동 스위치도 비치되어 있습니다. 그럼 중문 열고 안쪽으로 들어가 보겠습니다. 들어와서 이쪽이 이제 좌측에 보시면 주방 거실 쪽이고요. 우측에 이제 안방 쪽인데 안방 쪽부터 먼저 안내해 드리겠습니다. 일단 안방에 들어가 보시면, 자, 킹 사이즈 노트에 침대 놓고 지금 사이즈가 넉넉하게 볼 수 있고요. 상부에는 시스템 에어컨 시공되어 있습니다. 여기만 보시면 작아 보일 수 있는데 이 뒤쪽으로 드레스룸이 따로 있습니다. 이쪽에 문을 열고 들어가시면 좌측으로 깊숙하게 드레스룸이 시스템장까지 무상 옵션으로 시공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이쪽에 보시면 부부 욕실, 비데 시공되어 있고, 보통 타 현장은 부부 욕실이 작은데 여기는 이제 샤워 파티션에 샤워까지 별도로 할 수 있는 넓게 시공을 해놨습니다. 그럼 안방을 지나서 이제 복도를 지나서 이제 거실 안내해 드릴 건데, 여기 가기 전에 이쪽에도 뭐 장을 짜서 놓으시면 충분하게 사용할 수 있는 공간이고요. 자, 이제 거실 쪽 보여드리겠습니다. 주방 쪽에서 거실 바라본 모습이고요. 지금 좌우폭이 4m, 세로폭이 한 7m가 나오기 때문에 아파트 34평형 아파트 사이즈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지금 상단에는 지금 우물형 천장하고 LED 등 시공해놨습니다. 그다음에 우측에는 대리석으로 벽면 마감해놨고요. 지금 상부에 시스템 에어컨 시공되어 있습니다. 거실도 상당하게 사이즈가 좋아서 4인 이상 식구도 충분히 사용할 수 있는 공간이고요. 지금 거실에서 주방 바라본 모습입니다. 주방 쪽에 보시면 좌측에 뭐 냉장고 2대 들어갈 수 있는 빌트인 공간 시공해놨고요. 식탁은 이쪽으로 한 6인용, 4인용, 6인용까지 충분히 놓을 수 있는 공간입니다. 그리고 11자형 구조로 이렇게 주방 화이트톤으로 상하부장 넉넉하게 시공해놨습니다. 그리고 주방 옆으로 여기가 다용도실인데, 베란다 겸 다용도실인데 이 공간이 상당히 넓습니다. 여기 보시면 좌우 폭도 그렇고 여기 세탁기 건조기 놓고도 김치냉장고 추가로 또 놓을 수도 있을 만한 사이즈입니다. 그럼 두 번째 방, 세 번째 방 안내해 드리겠습니다. 요 방이 이제 두 번째 방인데요. 두 번째 방, 요 방 같은 경우는 이제 자녀분들이 있으신 분들은 자녀방으로 쓰셔도 되고, 아니면 이렇게 서재식으로 이렇게 DP해 놓은 것처럼 꾸미셔도 됩니다. 이 작은 방에도 시스템 에어컨이 달려있기 때문에 활용하기 상당히 좋고요. 창도 양쪽으로 나서 뭐 환기라든지 통풍, 그다음에 뭐 채광도 걱정 없을 것 같습니다. 참고로 향은 남향입니다.
마지막으로 세 번째 방입니다. 세 번째 방은 이렇게 더블 침대 놓고 책상 DP 해놨는데요. 자, 여기를 자녀방으로 쓰셔도 상당히 좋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지금 영상 찍어드린 이제 방 3개 화장실 2개, 처인구 고림동에 위치한 현장을 안내해드렸고요. 여기 실제 평수가 실사용 면적이 34평이기 때문에 상당히 넓은 사이즈입니다. 또한 여기 고림중학교, 그 다음에 초중고가 도보로도 이용 다 가능하고요. 에버라인 역세권도 다 도보로 가능하기 때문에 저 방팀장한테 언제든지 문의 주시면 대출 상담부터 제가 직접 집도 안내해 드리겠습니다. 그럼 지금까지 방팀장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